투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투투님은 좀 활 좀 쏘세요? 쌀 줄 좀 아세요?
<laughs> 활이요?
아, 그러니까 좀, 사리가 좀 총을 잘 못 쏴가지고 자꾸 먼저 죽어가지고 저 혼자 무섭거든요.
아, 짐덩이구나.
그래서 이제 혹시 투투님은 전투 능력이 좀 계신지.
사리보단 잘 쏠 것 같아요.
아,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
아, 진짜.
들어오세요.
네.
오셨다. 어머, 비키니 입으셨네.
섹시하죠?
그래.
저도 이거 입었지요. 가끔 투투님 유튜브 가서 레이드 하시는 영상 좀 봐요.
아, 제 유튜브 보신다고요?
네.
거짓말.
아, 진짜로 레이드 하는 거 본다니까요?
강진님이 보시는데 조회수가 이렇게 낮을 리 없어요.
제가 봐서 낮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 자, 스근에 가보죠.
사람이 진짜 많아요, 여기.
잘 많으니까 강진님이 앞장서세요.
오케이.
왜 대체 총알바지를 세우는 거야? 그 맨 앞자리 총알바지인데 그거?
아니야, 원래 약간 리더가 맨 앞에 서는 거야 원래. 얘는 아닌데?
앞에, 앞에! 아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쟤 일단 잡았고.
잘 쏘시는데, 망설임이 없으시네.
그럼요.
백발백중이네.
<laughs>
뭐가 갈고 있는데요?
어?
갈고 있는 거 다 도둑했어요.
많아? 템? 지금?
형 잡았어?
어떡해. 갈고 있는 거 내가 다 죽여버려. 다 훔쳐왔네. 이거 다 갈아야지, 나도.
왜 이렇게 많어 애들. 어우 야, 위험한데? 뒤에 뒤에 뒤에. 아, 나 죽었다. 아이고 씨. <laughs>
살려주세요. 아, 나 죽었는데?
아이고.
나도 갈 것 같은데?
두수님 괜찮으세요?
아직까지 숨 붙어있어요.
두수님 죽이셨어요?
아직이요. 제가 죽기 일보 직전이에요. 집에 볼트!
봐봐.
나 P18?
괜찮으세요?
아! 저도 출근이요.
<gasps>
천국으로.
집 짓는다. <laughs>
<laughs>
아니 뭐야?
전기 때는 내가 그럼 도와주면 되겠다. 그래서.
저기 가면 안 돼? 저긴 존나 싸워. 저긴 이길 수 없어 우리?
어.
자, 스근에 가보죠.
저 앞에 있다.
어, 그래. 오케이.
지금 난간에 있어? 두 대밖에 못 때렸어.
한 대. 나도 한 대. 아니 이거 푸시 못 넣을 것 같아.
아! 나 죽었다. 앞에도 있다, 엠파이어.
잠깐만.
왜 그러세요? 아, 왜 그러세요? 저 아무것도 없는데.
아, 나 누웠다.
자, 리제로. 우리 이제 어떡해?
큰일 났네, 이거. 야, 안을
강진이 혹시 나이 비공개세요?
아, 저 29살인데? 나이에 비해 좀 귀엽나요? 알고 있습니다.
아마 안 할게요. 반말해도 되나요?
몇 살이신데요?
27인데 이제 2살 차이면은 이제
동갑이야, 나랑.
친구는 아니죠?
<laughs> 그렇다고 이렇게 높지도 않잖아요.
<laughs>
같은 20대 후반 아니에요?
죄송한데요. 내년이면 저는 앞에 숫자가 달라져요. 말 편하게 해도 돼요? 편하게.
근데 진짜 편하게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?
이 근처에 사람이 있나봐.
음.
뭐야 이 씨발. 아, 야, 돼지. 야, 멧돼지가 나 때려!
어이구.
야!
이 죽여버려. 그래. <laughs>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어. 아니, 도와줘야지.
아,
<laughs> 야, 그거 NPC 아니, 아, 사람인가?
아니 왜 안 다.
메모.
아. 죽여.
창.
나이스.
창.
<laughs>
내가 가서 칼로 죽일게.
나, 한 대.
잡았어.
오케이.
어, 이건 뭐야? 애답?
했다.
아, 아파, 씨. 아.
우리 집 가는 중?
음.
잠깐, 옆에 사람 있어? 칼이야?
어.
잡았어. M92.
어, 앞에 활자인가?
어? 나 싸우는 중?
어. 잠깐만.
도망간다. 도망간 거 5대. 잡았어. 예, 오! 템 꽤 많아.
뭐야?
잡았어. 예. 아우! 살았어, 일단. 나 피일이야?
잠깐만, 그, 네 대? 네 대 박았음, 저기. 방향.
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. 그거보다 오른쪽.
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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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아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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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석궁 뒤치기.
자꾸 뒤에 애들이 뛰어나와. 아, 씨. 나 바로 갈게.
하나 들어갔는데 하나 학살 박았어.
여기 집 올리고 있었는데.
후장 잡았어.
응?
근데 지 앞이라 나 그냥 목숨 걸고 빨아봄 이거.
어, 한번 빨면 되지.
이렇게 먹었고. 어? 로켓 있다.
로켓 있다고?
나 죽을 확률 근데 200만 프로. 그만해 어디든.
원하는 집 하나 까면 되지. 많은데 벌써?
뭐야, 문이 뚫려있는데? 아이고, 세상 버리고 주무시네.
마무리해.
밖에 AK 왔다?
오케이.
와, 여기 템 존나 많아.
잠깐만. 씨. 방금 내가 포대 봤는데?
밖에 엠파는 잡았어. 바로 앞에 있는 거. 나 장전 좀.
두 발 맞추긴 했고 나도.
에케 5대, 4대인가 5대. 나무의 벽 뒤에 있어. 어? 에케 잡은 거 같아. 뛰쳐나가자.
이렇게 그래.
어, 여기 문 열었어.
우와.
어때? 칭찬 좀.
잘, 달달한데? 잘한다. MP5 먹었다.
우리 탄다고? 아, 지금 왼, 어, 하방레인
어, 야, 왼쪽에 이거 화방 레이드 한다, 지금.
사실
다운 하나 다운.
개새끼 아까 나 죽였던 새끼.
<laughs> 아니.
<laughs>